안녕하세요. 플라워노무사 플노리스트 효빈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이천이십이 년을 맞이하여 대한민국 근로자, 사업주라면 주목해야 할 이천이십이 년 노무 이슈에 대해서 간단 명료하게 정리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론을 생략하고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이천이십이 년 올해부터 새롭게 변경 시행되는 주요 이슈를 총 여섯 가지로 꼽을 수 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최저임금 인상, 사대보험요율 인상, 관공서 공휴일의 유급휴일화 확대 시행, 가족돌봄 등 근로시간 단축제도의 확대 시행, 중대재해처벌법의 시행, 기타 새롭게 시행 또는 변경되는 지원금 제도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주제는 근로자와 사업주라면 모두 숙지하고 있어야 할 이천이십이 년도 최저임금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최저시급은 팔천칠백이십 원, 주 사십 시간 기준으로 월 환산하면 백팔십이만 이천사백팔십 원이었던 최저시급은 이천이십이 년도가 되면서 약 오 퍼센트가량 인상되어 구천백육십 원으로 인상되었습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부터는 근로시간에 대하여 시급 구천백육십 원을 적용해야 하며 이를 위반할 경우 형사처벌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최저임금 산입 범위에 상여금 십 퍼센트, 복리후생비 이 퍼센트 초과분이 산입되는 것으로 최저임금 산입 범위도 확대되었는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 예를 들어서 월 이백구 시간을 근무하는 근로자의 경우 어, 최저임금을 월로 환산한 금액은 백구십일만 사천사백사십 원이죠. 월 백구십일만 사천사백사십 원의, 어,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십구만 천사백사십사 원을 초과하여 상여금이 지급되고 있다면 그 초과분만큼, 복리후생비는 월 백구십일만 사천사백사십 원의 이 퍼센트에 해당하는, 어, 삼만 팔천이백팔십팔 원을 초과하여 복리후생비가 지급되고 있다면 그 초과분만큼을 최저임금 산입 범위에 포함시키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주제는 사대보험요율의 인상입니다. 국민연금과 산재보험은 기존과 동일한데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부터 건강보험요율이 인상되었어요. 건강보험요율은 육 점 구구 퍼센트, 근로자와 사업주가 반반 부담하므로 각자 삼 점 사구 퍼센트씩 부담하는 것으로 인상되었고, 장기요양보험요율은 건강보험료의 십이 점 이칠 퍼센트를 부담하는 것으로 인상되었습니다.
고용보험 요율도 칠월 일일부터 인상될 예정인데요. 일 점 팔 퍼센트로 인상되면서 근로자와 사업주가 반반씩, 즉 영 점 구 퍼센트씩 부담하는 것으로 인상될 예정입니다. 세 번째 주제는 관공서 공휴일의 유급휴일화 확대 시행입니다. 이미 관공서 공휴일의 유급휴일화는 시행되고는 있었어요. 근데 단계적 시행 부칙에 따라서 올해부터는 오 인 이상 사업장으로 확대 시행되는 것입니다. 관공서 공휴일이 뭐냐면 삼일절, 광복절, 개천절 등 달력에 표시된 빨간 날을 의미하는데요. 원래는 민간 사업장은 해당 공휴일이 법으로 정하는 유급휴일은 아니었어요. 그런데 공휴일을 유급휴일로 보장하기 위하여 민간 사업장에도 유급휴일로 부여되도록 근로기준법이 개정됨에 따라 단계적으로 시행하고 있었던 것이고, 올해부터는 오 인 이상 사업장이라면 모두 적용되는 것으로 바뀐 것이죠. 관공서 공휴일에 불가피하게 근무할 수밖에 없다면 근로자 대표와 서면 합의를 통해 공휴일에 근무하는 대신 다른 근로일로 특정하여 휴일 대체가 가능합니다. 만일 관공서 공휴일에 근로를 제공했거나 휴일 대체를 했는데 그 대체된 휴일에마저 근무를 제공하게 될 경우에는 휴일 근로 가산수당을 지급해야 합니다. 여덟 시간 이내의 휴일 근로는 오십 퍼센트, 여덟 시간을 초과한 휴일 근로는 백 퍼센트 가산됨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가적으로, 어, 사업장에서 공휴일에 쉬면 연차를 사용한 것으로 갈음하는 연차 대체 합의를 해오는 경우도 많은데요. 어, 앞으로는 공휴일이 법정 유급휴일이기 때문에 공휴일에 쉬었다고 해서 연차를 사용한 것으로 갈음할 수 없다는 점도 주의하셔야 합니다. 네 번째 주제는 가족돌봄 등 근로시간 단축 제도의 확대 시행입니다. 가족돌봄 등 근로시간 단축 제도가 뭐냐면 남녀고용평등법에서 정하고 있는 제도인데, 근로자가 가족돌봄, 본인 건강, 학업, 은퇴 준비의 사유로 근로시간 단축을 사업주한테 신청하는 경우에 허용 예외 사유에 해당하지 않는 한 사업주가 이를 허용해야 하는 제도를 말합니다. 허용 예외 사유란 근로시간 단축을 신청한 근로자가 근속기간이 육 개월 미만이거나 대체 인력 채용이 불가능하거나 정상적인 사업 운영에 중대한 지장을 초래하는 경우, 또 단축 종료 후 이 년이 경과하지 않은 경우를 말합니다. 근로시간 단축을 이유로 해당 근로자에게 불리한 처우를 할 경우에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고요. 해당 근로자가 명시적으로 청구하지 않았는데 단축된 근로시간 외에 연장 근로를 요구하는 경우에는, 어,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으니 사업주는 유의하셔야 합니다. 다만 근로시간 단축 자체를 허용하지 않는 것에 대한 제재는 없다는 것이 맹점인 것 같아요.
해당 제도는 올해부터 모든 사업장에 적용되는 것으로 확대 시행됩니다. 다섯 번째 주제는 중대재해처벌법의 시행입니다. 일월 이십칠일부터 오십 인 이상 사업장부터 단계적으로 시행될 예정이고 오 인 이상 사십구 인 미만 사업장은 이 년 후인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칠일부터 적용될 예정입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이 무엇이냐면 사업 또는 사업장에서 일하는 모든 사람이 안전 및 보건을 확보하도록 경영 책임자에게 의무를 부과하는 법률을 말합니다. 최근에도 광주 아파트 공사 현장이 무너지는 안타까운 사고가 발생했는데요. 우리 사회에서는 이렇게 안전사고가 어, 만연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고에 대하여 원청, 경영 책임자의 책임을 물기 위한 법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경영 책임자는 안전 및 보건 확보 의무를 다하지 않아 중대산업재해가 발생하면 어, 해당 법률에 의거하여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중대산업재해란 사망자가 한 명 이상 발생했거나 동일한 사고로 육 개월 이상 치료가 필요한 부상자가 두 명 이상 발생했거나 동일한 유해 요인의 직업성 질병자가 일 년 이내에 세 명 이상 발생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중대재해처벌법에 따른 제재 조치가 어떤 것이 있냐면 사망자가 한 명 이상 발생한 중대재해의 경우에는 개인사업주 또는 경영책임자는 일 년 이상의 징역 또는 십억 원 이하의 벌금형, 법인 기관은 이와 별도로 오십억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고, 사망 외의 중대재해가 발생한 경우에는 개인사업주 경영책임자는 칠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억 원 이하의 벌금형, 법인기관은 십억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처벌과 별도로 개인사업주나 법인, 기관은 손해를 입은 사람에게 손해액의 다섯 배 내에서 배상 책임도 부담하게 됩니다. 중대재해처벌법에서 말하는 책임 주체는 대표이사 등 사업을 대표하고 총괄하는 권한과 책임이 있는 사람, 또는 대표이사 등에 준하는 책임자로서 사업 전반의 안전보건 관련 조직, 인력, 예산을 결정하고 총괄 관리하는 사람을 말하며, 보호 대상으로는 근로자뿐만 아니라 도급, 용역, 위탁 등 계약의 형식에 관계없이 그 사업의 수행을 위해 대가를 목적으로 노무를 제공하는 사람까지 확대하여 보호 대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 주제는 신설 변경되는 지원금 제도입니다. 지원금 제도는 워낙 요건이 복잡하고 자주 변경이 되어서 어, 리스트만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각 구체적인 지원금 제도에 대해서는 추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근로자 지원금으로는 삼 플러스 삼 부모 육아휴직제의 시행 및 육아휴직급여의 소득대체율 인상, 이천이십이 년 청년 내일 채움공제가 있고, 사업주 지원금으로는 청년 채용과 관련하여 청년 일자리 도약 장려금, 육아휴직 대체인력 지원금이 폐지되는 대신 육아휴직 지원금이 신설되고, 어, 그 밖에 채용과 관련하여 고령자 고용지원금, 장애인 신규 고용 장려금이 새롭게 시행됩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혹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댓글이나 화면의 메일 주소로 자유롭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도 열심히 준비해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